안녕하세요. 실전 주식연구소입니다. 장마감 브리핑 시작할게요. 시월 십칠일 금일은 주요 섹터가 리튬, 중입자 의료 쪽인데, 그 리튬 가격이 완전 최저가였죠, 최근에. 그러다가 좀 급등을 했어요. 올라갈 리만 있으니까 여기 관련 주식들이 다 상승을 했거든요. 코스피는 영 점 구팔 퍼센트, 코스닥은 일 점 일이 상승을 했고, 외국인들이 다 끌어올린 거라 외국인 매수 현황만 말씀드릴게요. 코스피는 약 사천이백팔십이억 보통, 코스닥은 막판에 매도해서 매수세로 전환하면서 구십이억, 굉장히 작게 매수를 했는데 일 점 이 퍼센트 상승시켜버렸어요. 이 외국인들 매수세가 있어야 돼요. 내일도 오전에는 상승 가능성이 매우 커요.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. 기술적으로 반등 조건이 이제 성립이 됐어요. 장애 해소가 된 게 뭐냐면 envelope 하단을 찍었고 상승 중이고, 일목균형표 이제 중앙선 터치까지 할 가능성이 높아요. 보시면 거의 팔월 달부터 십 퍼센트 이상 빠졌다가 잠깐 올랐다가 한번 눌리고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. 일목균형표 중앙선까지. 여긴 반드시 터치하게 돼 있어요. 신용 여기 많이 털렸죠. 여기 순식간에 고객 예탁금 약간 증가되고 있고, 미수도 조금 털렸는데 얘는 이 정도까지 더 털려야 돼. 더 털려야 되거든요. 덜 털렸어. 이 조건이 좀 성립이 돼서 이 기술적 반등 일목균형표 중앙까지 올라올 거예요. 아직 덜 장애소가 덜 된 게 미수가 좀 털려야 되고, 환율이 천이백칠십 원에서 천이백구십오 원 사이로 떨어져야지 좀 완전 안정권이긴 해요. 일목균형표를 뚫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환율 떨어져야 되고, 동결, 금리 동결 유지해야 되고, 미수 조금 더 털려야 돼요. 현재보다 한 사십 퍼센트 더 털려야 돼요. 많이 털려야 돼요. 고객 예탁금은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더 올라가야 되고, 신용은 웬만큼 다 털려서 지금 유지만 돼도 돼요. 그 다음에 이스라엘, 팔레스타인 전쟁이 좀 완화되면 좋고, 유가 가격이 떨어져야 되고, 기존의 악재 세고 있죠. 고금리, 고환율, 고부채. 이거는 좀 장기간으로 좀 봐야 되는 건데 지금까지 반영이 다 돼서 주가 영향에는 큰 영향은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칠 일째 연속으로 수익이 나는 거 있죠. 종가 베팅 검색식 만들어서 하고 있는 거. 오늘 최초로 세 시 전에 공개를 했어요. 선시스템. 유튜브 실시간 채널에서 공개를 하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와서 좀 시청해 주시면 감사, 감사합니다. <laughs> 말이 꼬여. 선시스템 내일 한번 보죠. 지금까지 일곱 번 하고 그 전에는 시뮬레이션 한 이십 번 정도 했거든요. 다 괜찮았어요. 그래서 오늘 과감하게 좀 드리고 사라고 매수하라고 한 거니까 내일 좋은 수익으로 보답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십칠 일 장마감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